완전
하원이 하준.
예. 네,
하원이
학원이 완전 형삼촌 같아.
어머니께서 지금 제, 저한테 주신 옷인데, 반짝반짝 단추가 있는 옷인데, 핑크빛 옷인데, <laughs> 어머니께서 추우시다고 해서 오늘 부흥회 가신다고 하네요.
보이 보는 키가 좀 적고 나는 나이보다 키가 크고
이거 입고 가시라고 드렸습니다.
그 그래 그래 이 삼촌은 진짜 삼촌.
네, 여기도 반짝반짝 빛나네요. 네, 어머니 옷은 다 이렇게 비싸고 좋은 옷이라고 합니다.
많이 그렇더래. 아니 예수는 그 적은 편은 아니다.
어머니께서 이렇게 좋은 옷 주셔서 감사합니다.
적은 편은
어머니께서 주신 옷인데 어머니 또 오늘 입으시라고 드리려고 합니다.
우리 우리 그 강남
네, 오늘 이렇게 <laughs> 배도 어머니 드시라고 깎았습니다.
예, 그러 그러
네, 맛있게 잘 먹을게요. 다행히 한 개가 남아있어서 반 개를 깎았는데 이렇게 많이
할머니 아직도 오랜만에
다니시
되네요.
아 수요일에 아 이게 할머니 집에
네, 항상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길 기도합니다.
오늘 오늘 만나기로 하는.
아니 하나
네, <laughs> 용우랑 할머니랑 얘기 나누고 계십니다.
오늘 만나지 우리 집에
어머니 배가 다행히 하나가 딱 남았네.
아 그래.
<laughs> 집어가 아, 좀 드시고 계실 수 할 동안.
저녁 먹고 나서 먹어야지. 안 먹고 그 집에서 내 먹었어.
네, 맛있게 드세요.
어느 어느 집에서?
어머니 대백마트에서 네 개 딱 들었는 거 맛있대, 배가. 맛있게 드시소. 용호도 맛있게 먹어라.
예.
시원하지? 현우도 하나 줄게.
나도 와가 뭐라 캐라.
아, 용호, 현우야, 와서 먹을래?
와서 먹지 그 말고 뛰면 그래 버릇되면 안 돼.
<laughs> 여기 오기 부끄러워할까봐. 현우야, 하나 먹을래? 현우 할머니가 나와서 먹으란다. 응. 네, 현우도 하나 줬습니다. 오늘 음, 밥이 식은 밥, 밥을 하면 되는데 지금 밥을 이렇게 넣어놓고 지금 팔팔 끓이고 있습니다. 간장 좀 넣고 음, 동전 육수 넣고 이렇게 끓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만두를 이렇게 넣으려고 합니다. 집에 있는 게 용우가 사둔 만두가 있어서 <laughs> 만두를 넣었습니다.
아 이래 이래.
네, 조금 남겨진 만두 넣고 또 새 만두를 뜯어서 넣으려고 합니다. 또 어디 세워야 되겠네.
네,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. 뜯어서 넣을게요. 어머니가 저녁에 오셔서 네, 만두 이렇게 <laughs> 만두 냉동 만두인데 넣고 있습니다.
음,
네, 넣는 건 안 보이네요. <laughs> 네, 냉동 만두 이렇게 <laughs> 왕교자 비비고 만두입니다.
오늘 목사님
네. <laughs> 냉동인데가
조금
안 뜯어져. <laughs> 계란 풀어서 그렇게 먹으려고 합니다. 네, 요, 오늘 오면 또 주고. <laughs> 여기다가 떡국도 좀 넣으면 떡만둣국도 되겠네요. 네, 떡도 좀 넣을게요. 감사합니다. 네, 넣은 거 보여드릴게요. 예, 만두를 이렇게 넣고 이제 떡을 넣으려고 합니다. 예, 넣은 것은 왕교자 만두입니다. 비비고 왕교자 만두인데 맛있겠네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. 네. 네. 용호랑 어머니 얘기하는 거 좋아하셔서 얘기 나누고 있네요. 네, 떡도 좀 넣을게요.
행위는 계속 폴란드에서
떡을 좀 씻을게요. 예, 동태는 지금 너무 오래, 동태 전화하려고 꺼냈는데 너무 오래 두어서 찌개로 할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떡을 이렇게 구웠습니다. 떡을 씻고 있습니다. 음, 예, 붙은 것도 있네요. 예, 붙은 거 이렇게 떼면서 씻고 있습니다. 아, <laughs> 예, 어, 오늘 날씨가 너무 시원하고 가을 좋은 날씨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예, 잘 씻어진 것 같네요.
여보 동상이야.
이렇게 넣을게요. 그래 한번 저어볼게요. 국자가 <laughs> 저 이렇게
네, 아, 저녁 드시고
예. 파도 있으면 좋은데 파를 지금 못 사서 계란만 풀어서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. 예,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예, 팔팔 끓어서 계란 좀 풀어서 넣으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
무시야.
감사합니다.
음, 별로 시간 아닌데 여섯 시 십팔 분.
어머니, 어머니 맛있지?
시원하지 뭐 맛이 없지.
예.
할머니 수, 수박 좋아하세요?
아, 수박 좋아하시.
수박 그거 잘 먹다. 아이들 한 번 먹을 수 있다.
예. 아, 예.
근데 지철에는 수박이 좋지만 지철 지나면 수박 팔려.
음, 맞아, 맞아.
아,
너무 일찍도 늦어도
추석에는 팔려.
예.
추석 때까지 막.
아, 어머니 좋아하신다고 사왔대. 계란만 좀 풀어서 먹자. 김치랑.
한복대 수박이 맛있다.
예. 어머니 좋아하신다고 그것만 보면 생, 어머니 드리고 싶어서. 예, 각장로가 수박을 사왔는데 어머니께서 제철 과일이 맛있다고 하네요.
그래서 진짜 그러나
어머니 아직 감은 안 익었대요.
할머니, 할머니 또 가야 돼.
예.
감이 익어야 가을인데 감이 안 익었어요.
엄마 저 글, 글자 별로 안 좋다고 할머니 좀 치우라.
아, 성령 충만. 그거 임직식 때, 집사 임직식 때 써주신 거고,
뭐, 뭐, 선거, 성 그것도 아니고.
성봉석 장로님 다 써주셨어. 이거는 요번에 장로님 됐다고 또 써주셨어요.
그래, 그거나 시향은 몰라도 저건 치아라.
아, 그,
응, 이게 더 좋다.
이거 어디 놔둘까 싶어가지고.
아까 그 새,
빛을 발하라. 일어나라, 빛을 발하라.
또 그것도 또 사진 찍는.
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. 이사야 제육십 장 일 절.
이 사진 두 개는 없애라.
감사합니다. 그거에 그거 심방 오셨을 때 주신 거고, 하나는 그냥 산 거.
음. 그거 하나만 심으면 돼.
이거야? 이거 두 개 없애라고요?
이거 두 개는 없애라.
<laughs> 우리 여행 갔을 때 사진.
그 뭐 티비 뒤에다가 사진을 또 봐.
여행 갔을 때 사진입니다. 엔젤송 이게 싱가포르 갔을 때입니다.
그래, 엄마 그 깔끔하게 있는.
싱가포르 식물원 갔을
뭐든지 깔끔하게 지저분하게 그냥 뭐 안 놔둘 대로 놔두고 그렇게 하면 돼.
때입니다. 그리고 주를 기뻐하라 심방 오셨을 때 주신 사진입니다.
상욱에다가 뭐지런지나 재상
감사합니다. 아, 기타.
기타하고 청소포인데 이거 에이, 청소할 때
그 입구 들어오면 그거 제일 먼저 보이는 거 지저분하는
<laughs> 치웠는데도. 네. 이거 뺄까요? 그럼 먼지 묻는다고 이래 씌워놨어요. 어머, 어머니라서.
이거 다른 데는 사진은 그만 찍으래.
네, 감사합니다.
사진은 그만 찍어. 음.
네, 이렇게 만두국이 끓고 있네요.
삼겹살이
감사합니다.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. 샬롬 감사합니다.